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빠꾸정배우의 정배우입니다. 오늘은 덕자 턱형 사건 고소 진행 상황과 누구를 고소를 하고 어떻게 진행할 것이며 어떤 변호사분들이 도움을 주시는지 총정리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덕자님과 덕자님 어머니가 턱형 고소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사건 극초반인 시작 단계에서는 고소를 진행하기로 마음 먹으셨는데 며칠 지나고 보니 덕자님이 너무 힘들어하시고 집에서 계속 울기만 하셔가지고 고소나 소송은 너무 긴 싸움이니까 덕자만 더 힘들어지는 게 아닌가 하고 고소를 안 하기로 하셨는데요. 하지만 그 이후 시청자분들과 유튜버분들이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도움도 주시면서, 그리고 추가로 변호사님 총 11분 정도가 덕자님을 무료로 도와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셔서 추가 피해자가 발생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덕자님과 덕자님 어머니께서 용기를 내셔서 소송하시기로 마음 먹으셨고요. 큰 용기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변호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본인의 시간과 돈까지 써가면서 약자들을 도와주시고 한마음 한뜻으로 발벗고 도움 주시는 거 보고 아직까지 세상은 살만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슴이 뭉클해지네요. 도움 주시는 변호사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 법무법인 승전에서 대표 변호사인 최영기 변호사님과 동료 변호사분들, 그리고 킴킴 채널 변호사 2분, 로이어 프렌즈 채널 변호사 3분, 안변TV 안세현 변호사님, 이렇게 최소 11분 이상이 도움 주시기로 하셨고요. 추가로 계속 1명, 2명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충분하지만 계속해서 도움 주시겠다는 변호사분들이 연락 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최영기 변호사님은 유튜브 채널이 없으시고요. 킴킴 채널, 로이어 프렌즈 채널, 안변TV 채널 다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10월 29일 화요일에 서초동 사무실에서 다같이 만나 뵙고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지기로 했고요. 덕자 어머니께서 화요일에 저도 오라고 하셔서 저도 화요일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변호사가 아니기 때문에 회의할 때는 빠져 있을 거고요. 덕자님과 덕자님 어머니 보디가드 겸 말동무도 해드리고 촬영하는 분 있으면 막는다거나 회의 끝나고 맛있는 식사 사드리고 등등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제 얼굴과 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철저한 운동과 식단 관리로 완벽에 가까운 몸 상태를 유지하며 복싱과 MMA를 한 42년가량 해왔기 때문에 제가 책임지고 보디가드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추가로 공지사항 전달해드리자면 편집자 공지사항입니다. 편집자들도 덕자님한테 가부를 받거나 월급을 다른 편집자분들보다 두세 배 이상 준다거나 돈을 빌려줬는데 돈 달라고 하니까 덕자님에게 카톡으로 fuck you를 보내는 등 사기 행각이 밝혀졌거든요. 하지만 덕자님이 편집자는 고소를 안 하기로 하셨다고 하네요. 턱형 고소하면서 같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살짝 아쉽네요. 정배우 고정 컨텐츠인 전화토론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어디 살 몇 살이십니까?
아, 저 제주도 사는 32살이요.
의견 말씀해주세요.
저는 이번 덕자님 사건 보면서요, 착하고 좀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는 사람을 바보로 이용해 먹으려고 하고, 그리고 또 다른 착한 사람을 찾아서 자신의 그 이익으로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사람이 결국 어떻게 되는지 덕자님이 11분의 변호사님과 함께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덕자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니까 참 힘들고 아프고 지치겠지만 꼭 어머님, 정배우님, 그리고 여러 구독자들과 변호사님들과의 지원을 받아서 끝까지 싸워주길 바란다고 그 말을 하고 싶었어요.
네네.
그리고 편집자 고소 안 하는 것도 정 때문인 것 같은데 본인의 선택이겠지만 고소를 안 하더라도 돈을 줘도 그 마음을 이용해서 자신의 이익에 머리를 굴리는 것들도 절대 용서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또다시 마음 약한 유튜버들 찾아다닐 거고 솔직히 얼굴 이름 전부 박제돼서 동종업계에 블랙리스트로 뿌려졌으면 좋겠어요.
맞지, 맞지.
네, 그리고 논외로 저는 예전부터 정배우님 채널 좀 봐왔는데요.
네네.
사람들의 이중성에 진짜 놀랬거든요. 그전 다른 사람들의 사건이나 진상을 밝힐 때는 네가 뭔데, 네가 자격이 있냐는 항의가 대부분이었는데 이번 사건에선 전부 정배우 네가 해줘야 된다, 지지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정배우의 채널의 구독자로서 정배우 씨가 다루는 노빠꾸 컨텐츠를 누구의 팬심으로 좀 보지 말고 딱 증거에 의한 사건을 다루는 컨텐츠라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건 맞아요. 사실상 이게 누가 인기 많거나 뭐 있다고 민심이나 의견이 완전 그냥 극과 극으로 많이 나뉘거든요.
네, 맞아요.
뭐 예를 들어서 사건의 크기도 다르겠지만 이게 팩트만 보고 증거만 보고 사건만 봐야지, 누구 팬이니까 야 나 덕자 팬인데 덕자 좀 구해줘라, 덕자 좀 네가 좀 도와줘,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 좀 씁쓸했어요.
그리고 정배우 씨도 좀 물론 아니겠지만 사람들의 흥미가 서서히 꺼진다고 해서 덕자 사건에 한 발자국씩 물러서지 않으셨으면 해요.
뒤늦게 욕이나 먹자. 분식도 조금 들.
전에 덕자 씨가 시간이 지나서 어느 정도 진정이 되면 찾아가서 다시 힘낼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그리고 확실하게 가해자를 조져버리겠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네, 그 약속을 꼭 좀 지켰으면 좋겠어요.
그럼요. 끝까지 케어하고 나중에 조금 마음이 괜찮아지면은 덕자님이 내 설득에 의해서 방송을 다시 시작하면 너무 아주 좋은 케이스가 될 것 같은데 최대한 노력을 해봐야죠.
네, 늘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보세요?
얘들아, 턱형 구독 취소.
여보세요? 재미없어요, 저기요.
턱형 구독 취소.
누구세요? 답이 없구만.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네, 어디 사는 몇 살이십니까?
용인 사는 32살입니다.
네, 의견 말씀해주세요.
네, 저는 턱형을 옹호하겠다는 주장은 아닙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덕자 씨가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위와 같은 주장을 하는 이유는 계약 당사자와 이제 서로 계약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얼마나 이게 무겁고 중대한 일이며 구속력을 갖는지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위와 같이 방송에 말을 하게 됐습니다.
네네.
물론 턱형이 비양심적이고 회사의 대표로서 도덕적이지 못하다는 점은 비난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하지만 계약자가 상대가 아무 의미 없다고 해서 종용했다고 할지라도 구속력이 있다라는 것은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성인으로서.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덕자 씨가 뭐 잘했다라고 저는 얘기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계약서 사인한 거요?
계약서를 사인하는 과정에서 갑과 을의 관계로서 동등한 관계로서 하잖아요. 그 부분에서 자신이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했다는 부분은 똑같이 양쪽에 저는 귀책 사유가 있다고 생각을 한다.
그거는 이해가 되는데 이게 지금 전혀 틀린 게
근데 보면은 여론을 이용해서 얘기를 하고 계시잖아요, 덕자님이.
아니요. 저는 죄송한데 여론이든 뭐든 그런 거 신경 안 쓰고요. 10만 명이든 100만 명이든 뭐가 맞다 뭐가 틀리다 이런 거 의견을 신경 안 써요.
네, 말씀하세요.
증거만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제가 증거만 보고 그게 맞다고 판단하면은 욕을 제가 뒤지게 처먹더라도 합니다.
네,
왜 이런 말씀을 해드리냐면은 이런 걸 봤을 때 물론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네. 네.
전화하신 분처럼.
네.
어쨌든 계약서가 잘못됐든 안 됐든 사인한 사람이 잘못 아니야, 이렇게 충분히 느낄 수 있고 인정을 하는 부분이지만 사실상 그 계약서 자체가 처음부터 너무 MCN 회사 측에서만 유리하게 작성이 돼 있어요.
이게, 네. 네.
유튜버한테는 유리한 게 없다고요.
예, 보시는
그러면은 사인하거나 안 하는데 사인한 사람이 죄다 100% 잘못인가요?
아니요. 100% 잘못이 아니라 제가 5대5의 잘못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둘 다 잘못이 있는데 왜 예.
아니요, 그거 말씀드린 게 아니라요. 사인한 사람들이 100% 잘못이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약서 자체가 잘못인데 계약한 사람이 5대5 잘못, 이게 뭔 논리입니까?
아니요. 계약서가 잘못됐다고 해서 계약에 힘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연예인 계약 관련해서 예전부터 굉장히 문제가 많았잖아요.
네.
10년 전, 20년 전부터 9대1이다, 노예계약, 10년 계약이다, 맨날 이렇게 연예인들이 피해만 당하니까 몇 년째 법정 재판에서 표준 계약서가 나왔잖아요.
네. 당연히 표준계약서는 필요한 문제고,
하지만 MCN은 그런 게 없잖아요. 지금 이게 바뀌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모든 유튜버들, 모든 BJ들 다 물어보세요.
예, 예. 종사하고 있지 않아서 그쪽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대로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제 말은 성인으로서 자기가 계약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 계약서를 확인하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계약서를 확인했다고 한들 이게 뭐 남들이 야, 이거는 계약이 당연히 의미 없는 거다라는 말을 믿고 했다라는 게 저는 이게 현실적으로 잘못이 있다라는 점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니까요. 전화하신 분의 의견도 아는데, 그러면은 10년 전, 20년 전 그 연예인들 계약 사인한 사람이 잘못이겠네요?
네. 네. 그 사건과 비슷한 사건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실망 했니? 두고 보자.
거기서 9대1 계약이든 뭐 8대2 계약이든 10년 계약이든 법정에서 판사들이 이거는 계약서 자체가 잘못됐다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면 그 노예 계약 한 연예인들도 잘못한 거네요. 그러면?
노예 계약을 하는데 노예 계약을 다 하는 게 아니잖아요. 노예 계약을 하신 분이 잘못이 있냐 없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지, 그 노예 계약이 잘못됐다 아니다라고 얘기하면 전 잘못됐다고 생각한다는 말 드리는 겁니다.
5대5라고 하셨나요 아까?
예, 근데 저는 분명히 그 계약을 사인하는 순간에는 책임과 무게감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거기에서 얘기하시는 게 울면서 여론에 얘기할 때도 모두가 나를 이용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무책임한 행동을 하는 것보다는 지금 이게 무엇이 잘못됐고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진행할 거라고 그 수익을 갖고 법적 대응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단언하고 말해버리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준비를 해서 말씀을 하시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마음에서, 물론 안타깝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안타까운데 5대5다 어쨌든 결론은.
제 생각은 그렇다는 거죠. 의견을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지금 죄송한데 논리가 딱 이틀 전에 올린 그분하고 완전히 동등하죠. 같죠? 37살이신데 5대5라고 얘기했다고 제가 턱형이 잘못한 거랑 부가적인 추가 설명을 해드리니까 7대3으로 인정을 하시잖아요.
네.
그게 완전히 똑같아서 말씀드리는 거지, 저 항상 너무 안 좋게 받아들이시는데 전화하신 분 지금 아니요가 아니라 본인 인정을 하셨어요.
아, 전 아니요. 네.
그리고 지금 채팅창 보면은 다 전화하시는 분 욕하는데 저는 어땠습니까? 전화하신 분 의견 인정하고 어떤 생각인지는 알아요. 그러니까 틀렸다고 안 하잖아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계약서만 봤을 때 단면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느낄 수가 있는데 그거는 너무 단면적인 부분만 알고 계시는 거예요. 5대5는요. 그게 추가적으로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턱형님 해명 영상에서 구라치고 그런 것도 있었죠. 추가적인 잘못들이 계속 나오고 완전히 똑같은 피해자들이 2년째 3년째 이상 계속 똑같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런 거는 제가 네.
피의자들의 입장도 똑같고 증언도 똑같고 피해 사실도 똑같고 계약서도 똑같고 거기서 지금 변호사 11명까지 도와주고 있다고 하고.
예, 그것도 영상도 저도 봤고요.
네.
저는 그러니까 그 계약하신 분들의 계약 사실이 불공정하다는 데 대해서 십분 공감하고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계약을 할 때 우리가 계약자로서 지켜야 될 의무와 이행을 하기 위해서 저는 이 부분들에 대해서 자신이 이거를 계약하는 순간의 무게감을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전화를 드린 거고요.
아, 그럼요. 당연히 계약에 있어서 본인 사인은 어쨌든 하잖아.
앞으로의 계약,
성인이잖아요. 그 사람이 책임을 져야죠.
그렇죠.
하지만 말씀드린 거는 계약서 자체가 아예 시작부터, 첫 시작부터 잘못이 됐다 이거. 이게 노예 계약이고요. 5대5 수익에다가 뭐 해준 것도 없고 그러면서 채널 소유권까지 가져갔어.
네.
이게 완전 노예 계약, 말도 안 되는 계약이에요.
네.
계약서 시작부터가 잘못인데 계약서 사인했다고 그게 잘못이 5대5라는 건 이게 안 되죠. 그래서 공정거래위원회들이 있는 거고 다 잘못 있는 건가요?
네.
사인한 사람들은?
그러니까 제 말은 그거에 대해서 확인을 하는 게 좋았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그 부분이 무게가 그 정도 된다라고 저는 그냥 주장을 한 거거든요.
아, 근데 전화하신 분 그런 논리라면은 보이스피싱 당하는 사람도 잘못이다, 5대5다, 확인을 잘 했어야 되지 않냐, 이런 논리랑 똑같은 논리예요.
아니, 이게 뭐 사기인지 아닌지는 저희가 사기인지 아닌지는 확인을 해봐야 되고 법적 공방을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게 밝혀진 다음에 그 다음에 턱형을 욕하고 턱형이 잘못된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덕자님이 실수하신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저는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어느 한쪽의 입장에 대해서만 어느 게 맞고 어느 게 틀렸다라고 단정을 저는 안 짓고 얘기를 하고 싶은 입장이고요.
죄송하지만 사기예요, 사기.
그래서 아직은 5대5다라는 게 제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뭐 5대5 계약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5대5의 잘못을 갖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덕자님이 잘못한 5는 사인한 잘못인가요, 그럼?
그렇죠. 제가 생각한 예, 그렇죠.
나머지 5는 턱형님의 잘못이고.
그리고 그게 법적인 문제로 갔을 때에 저는 잘못이라는 거지, 도덕적으로는 당연히 비난 당해야 되고 그건 10대 0으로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진짜 그 정도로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계약과의 관계에서, 법적인 관계에서 책임의 귀책 사유를 물어보면 5대5가 아닐까라는 게 제 주장이에요.
근데 그 귀책사유에 대해서 고지의 의무가 있고 계약서를 확인을 안 하고 사인을 하면은 그게 무효예요.
네. 네.
계약 파기가 될 수 있고요.
네. 근데 양측의 입장이 지금 갈리고 있는데 저는 그걸
거기 회사 아니요, 안 갈립니다. 저기 영상 안 보고 오신 것 같은데요. 저기 전화하신 분 소속사의 그 실장이 덕자님이 계약서를 안 보고 사인했다고 인정한 녹음 파일이 있어요. 그 영상을 확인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거는 제가 몰랐네요. 인정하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그렇게 됐다고 하면 불공정 거래가 맞고요.
혹시 조금이라도 생각이 바뀌셨나요?
예, 제가 그 부분을 몰랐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린 거고, 예, 만약에 알고 있었는데 했다고 하면 5대5가 맞다고 생각하고요.
<clears throat> 그럼 어느 정도 바뀌었나요? 조금 더?
아니라고 하면 한 8대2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그럼 지금 8대2 정도로 덕자님이 2 정도 잘못했다?
네. 네, 그렇죠. 그 2의 잘못은 사인을 했다라는 거, 그거에 대해서 확인하지 않으려고 했다라는 거.
아, 알겠습니다, 형님.
네, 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형님의 의견이 틀리다거나 무조건 잘못됐다 이런 게 아니에요.
네,
뭐든 어쨌든 맞는 소리만 하라고 전화를 받는 게 아니고 의견을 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네. 그죠. 자신들의 의견을 생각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줘서 참 감사하고요.
예예, 의견을 받는 자리지 제가 그러면은 변호사하고 검사들만 전화하라고 하겠습니까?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와, 이분은 저기 저번 37살 형님보다 생각이 확고하셔가지고 의견이 안 바뀔 줄 알았는데 5대5에서 8대2로 바뀌었네. 그래도. 아, 힘들어. 아, 오늘도 저기 설득 성공했어.